너무 고마워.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곰순이. 너가 엄마 6만 원을 살렸다. 고맙다 개새끼야. 예님 안녕하세요. 우리 강아지 오늘 산책 어떻게 시키죠? 자기야! 그거 가져와봐. 애들 하네스 온 거. 뭐야 이렇게 줘야지. 강아지 하네스 시켰어. 하네스. 나 요즘에 펫수룸 너무 좋아하잖아. 강아지 용품, 고양이 용품 너무 잘 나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나도 그거 샀어. 이거 좋다 그러대. 그래서 사긴 샀는데 비싸. 존나 비싸. 강아지 목줄이 6만 원대야. 졸라 비싸. 이거 뭐 애들 그 목 졸리고 뭐 타격 없는 거라 그러더라고. 우리 애들도 다 그거 써요. 이거 좋다 그러더라고요. 이거 뭐지? 애들한테 타격이 없다 그러더라고요. 애들 확 쫄리거나 막 하네스 하면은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게 없다 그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샀어. 근데 너무 비싸. 이게 원래 뭐 8만 원대라며? 근데 지금 뭐 이벤트 해가지고 뭐 6만 원대라 그러던데? 맞아? 하여튼 너무 비싸. 비싸도 너무 비싸 이거. 이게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요즘에 많이 산다 그러더라고. 아무리 좋은 목줄, 좋은 하네스를 하더라도 강아지가 충격을 받는데 이렇게 탁 조이거나 목이 탁 조인데, 하네스도 일반 이런 목줄이 아니라 가슴줄도 목이 탁 조이거나 이게 가슴 이쪽 이게 팍 조인데, 그래가지고 나도 요번에 새로 샀거든. 곰순이랑 다웅이 거. 엄마 너무 귀여워. 곰순이한테 작을 것 같니? 자기야! 곰순이 좀 데려와봐. 다웅이는 이거 100% 맞는데 곰순이가 걱정이다. 뭐 안 맞으면은 하바 좀 어떻게 좀 줄여라. 아우 야, 가만히 좀 있어봐. 엄마 심각해. 이거 6만 원이야. 지금 뜯었어. 이거 안 된단 말이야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맞나?
딱 맞아. 손가락도 딱 여유 들어가고. 이거 봐. 가만히 있어봐. 손가락 한 두세 개 딱 들어가고 딱 여유 맞아. 감사해요. 하바가 작은 곰순아. 너무 고마워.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곰순이. 너가 엄마 6만 원을 살렸다. 고맙다 개새끼야. 어머 딱 맞아. 여유 있게 딱 맞아. 이거 봐봐. 감사합니다. 이쁘다. 우리 곰순이 창고 한번 보여줘야겠다. 이쁘다. 이거 봐봐. ありがとう 곰순이. 이제 벗어. 오늘 비 와서 안 돼. 안 나갈 거야. 고맙다. 너 아니면 엄마 6만 원 또 버릴 뻔했어. 넌 역시 스몰 사이즈였어. 고마워요. 하바가 생각보다 작아서 고마워요. 넌 정말 태어난 지 7년 만에 처음으로 나한테 효도를 한 거야, 이년아.
아, 너 입으로 똥 싸니 요즘에? 아, 얘 왜 이래. 아리가또 고자이마슈. 곰순이가 노래 부르면 피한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슈. 아리가또 고자이마슈. <laughs> 정말 태어난 지 7년 만에 큰 효도했다. 고맙다. 아. 자기야, 얘네 빨리 개껌 한 20개씩 줘. 아우, 씨발 아가리 똥내 뒤집어져. 아, 아, 응. 아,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